안녕하십니까, 이재성입니다. 오늘은 올리고당 얘기입니다. 우리가 음식을 좀 달달하게 만들려고 할 때 설탕이 필요하죠. 그런데 설탕을 좀 찜찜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요. 그래서 설탕 대신 올리고당, 꿀 뭐 이런 걸 쓰고 싶단 말이죠. 근데 올리고당도 이렇게 종류가 많아요. 어떤 걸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? 자, 그 전에 오늘은 우선 올리고당이란 무엇인가부터 알아볼게요. 올리고당은 올리고 더하기 당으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. 한자로 당은 단 것을 말합니다. 포도당, 과당, 설탕, 맥아당 이런 것들이요. 포도당은 glucose, 과당은 fructose, 설탕은 sucrose, 맥아당은 maltose입니다. 혈당이 올라갔다 할 때 그 당은 포도당, 즉 glucose를 말합니다. 혈당은 혈액 중에 포도당 수치. 자, 잠깐만 화학 시간으로 갑니다. 이거 여러분 중학교 때 다 배웠던 것들이에요. 이게 포도당이고요. 이건 과당. 얘네들은 당 한 개짜리입니다. 그래서 단당류 또는 일당류라고 합니다. 그 다음 설탕. 설탕은요, 포도당 한 개에 과당 한 개가 붙어 있는 겁니다. 맥아당은 포도당 한 개와 포도당 한 개가 붙어 있는 거죠. 그래서 설탕과 맥아당은 당이 두 개 붙어 있는 거라서 이당류라고 합니다. 맥아당 혹시 생소하신가요? 맥아는 보리의 싹, 즉 보리 길금을 말해요. 밥을 쪄서 길금물을 먹이면 전분이 길금에 있는 효소의 작용으로 맥아당이 됩니다. 식혜를 그렇게 만들죠. 전분이 맥아에 있는 효소로 쪼개지면서 당이 만들어지니까 그 당의 이름을 맥아당이라고 이름 붙인 거예요. 맥아당을 영어로는 maltose라고 한다고 했죠. 이 앞부분에 있는 malt, 이거 몰트라고 발음해요. 몰트가 바로 맥아입니다. 맥아로 만든 술이 맥주, 맥아, 즉 몰트로 위스키를 만들면 몰트 위스키, 그런 겁니다. 식혜물을 졸이면 조청이 되고 엿이 되죠. 그래서 맥아당을 엿당이라고도 합니다. 맥아당, 엿당, maltose 이거 다 같은 말입니다. 포도당 두 분자가 합쳐진 당이에요. 뱃속에 들어가면 결국 포도당으로 분해되죠. 자, 이런 포도당, 과당, 설탕, 맥아당은 맛이 달아요. 이 중에서 과당이 제일 달지요. 그래서 이런 일당류와 이당류를 합쳐서 그냥 당류라고 통칭합니다. 그럼 올리고당은? 예, 올리고는 적은 수라는 뜻이 있어요. 우리말로는 적을 소자를 써서 소당류라고 하지요. 그러니까 당 분자가 세 개 내지 열 개 정도 결합돼 있을 때를 올리고당이라고 하는 겁니다. 당이 열 개가 넘어서 수십 개, 수백 개, 수천 개가 붙어있는 고분자 탄수화물은 예, 다당류라고 합니다. 많을 다자를 써서 다당류. 포도당 분자가 수백 개씩 결합돼 있는 게 전분입니다. 녹말이라고도 하죠. 또 포도당 하나에 과당이 수백 개씩 붙어있는 것은 이눌린이라고 합니다. 돼지감자나 치커리 뿌리 같은 데 들어있죠. 우엉에도 들어있고요. 그러니까 이런 올리고당 제품에는 아, 당이 세 개 내지 열 개 붙어있는 올리고당이 들어있는 제품이구나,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.
오, 그럼 이런 제품은 백 퍼센트 올리고당 성분으로만 들어있나? 그건 아니지요. 차차 알려드릴게요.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자, 하여간 이런 올리고당 제품이 왜 나오게 됐을까요? 그냥 달달한 음식 만들려면 값싸게 설탕을 쓰면 되지, 이런 건 왜? 더 비싼데. 물론 어떤 끈적하고 윤기 있는 음식을 만들려면 이런 걸 쓰기도 합니다. 하지만 그보다는 이게 설탕보다는 뭔가 건강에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해서 쓰게 되는 거 아닌가요? 뭐 어디가 좋은데? 어째서? 자, 설탕은 포도당 한 분자와 과당 한 분자가 결합되어 있는 거라고 했죠. 근데 이 결합은 아주 쉽게 끊어집니다. 입속으로, 뱃속으로 들어가면 바로 포도당과 과당으로 해체됩니다. 그래서 혈액 속으로 금방 흡수돼서 혈당을 쭉 올리죠. 그런데 올리고당은요, 당 분자가 여러 개 더 결합되어 있는 건데요. 어떤 올리고당은 우리 사람의 소화 요소로는 분해가 되지 않거나 혹은 소화가 더 잘 안 된다고 합니다. 분해가 잘 되지 않는다? 어? 그러면 더 좋은 건가? 네, 올리고당이 소화관 내에서 분해가 잘 안되면 두 가지 결과가 생깁니다. 첫째, 소화가 안되면 혈액 속으로 흡수되지 않겠죠. 그러면 혈당은 안 오르겠죠. 바로 이겁니다. 올리고당은 혈당을 잘 올리지 않는다고 해서 설탕보다 각광을 받게 된 겁니다. 둘째, 올리고당이 소장에서 흡수가 안 된다면 대장으로 흘러 들어가겠죠. 대장에 누가 있습니까? 세균들이 살고 있죠. 이 세균들 중에서는 올리고당을 분해해서 그걸 먹고 사는 세균들이 있습니다. 얘네들이 올리고당을 먹고 나면 짧은 사슬 지방산을 뱉어냅니다. 대표적인 게 뷰티르산이죠. 이 짧은 사슬 지방산은 우리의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고 면역세포를 활성화해줍니다. 그래서 올리고당은 장에 살고 있는 유익한 세균들, 즉 프로바이오틱스를 먹여 살리는 prebiotics다, 이렇게 얘기하게 된 거죠. 오, 올리고당이 그렇게 좋은 거였어? 그러면 사 먹어야겠네 라고 생각하게 되죠. 워워, 아직이요. 이런 제품들 속에 숨겨져 있는 진실을 알아야 합니다. 자, 이 제품의 주 표시면에 보면 프락토올리고당 백 퍼센트라고 써 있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과연 이 제품의 성분은 프락토올리고당 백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을까요? 그것이 알고 싶다. 식품 라벨은 우리를 속이지 않습니다. 규정대로 잘 표시되어 있습니다. 다만 소비자들이 그 라벨을 해석할 줄 모르는 거죠. 그래서 배워야죠. 올리고당 제품 라벨 읽는 법, 다음 시간에 이어집니다.